e학습터 활용법 중 강좌 개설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학습터에 접속해 주시고요. 로그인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강좌 관리를 클릭해 주세요. 여기 강좌 등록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원하시는 강좌 제목을 써주세요. 저는 테스트로 해볼게요. 테스트 2. 그 다음에 강좌 설명도 써주세요. 그 다음 등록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방금 제가 만든 강좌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목차 관리를 눌러주세요. 목차 관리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제 추가하기를 클릭해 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메뉴들이 뜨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주제 선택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네, 2015 개정교육과정의 초등학교 3학년 1학기 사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회 중에서도요, 1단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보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e학습터 자체에 생성되어 있는 다양한 컨텐츠들이 이렇게 뜨는 겁니다. 그래서 제 수업에 해당되는 컨텐츠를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 밑으로 내리시면 주제 구성이 있습니다. 이 주제 구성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방금 제가 만든 강좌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 주시면요. 방금 컨텐츠도 이렇게 선택한 컨텐츠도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이렇게 e학습터 자체에 있는 컨텐츠는 쉽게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e학습터 내부에 있는 컨텐츠가 아니라 다른 사이트에 있는 컨텐츠를 가지고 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BS에서 가져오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네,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고 제목을 또 써주십니다. 전 또 테스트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외부 URL을 선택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외부 URL을 가지고 오셔야 되는데 네이버에다가 요새 저는 EBS 라이브 특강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요 EBS 라이브 특강을 검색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요걸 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EBS 라이브 특강이 나와지는데요. 이렇게 내려보면 다양한 지금 강의들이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강의 목록이 보이는 요 사이트를 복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그 하신 다음에 오른쪽을 눌러서 복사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e학습터로 돌아와서요. 방금 그 창을 다시 꺼냅니다. 요 창에서 외부 URL 부분에다가 방금 복사한 것을 오른쪽 누르시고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썸네일을 지정해 줘야 되는데요. 썸네일은 한번 PPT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PPT를 켜시고 이렇게 간단한 배경화면과 그 강의의 그 강의에 대한 제목과 설명을 써줍니다. EBS 라이브 특강 사회 2강 우리 고장의 모습 한 다음에 이 화면 자체를 JPG 파일로 저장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파일을 누르시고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 다음에 원하는 저장 장소를 설정해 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 파일 형식을 JPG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저는 크크크크크 세 개로 한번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런 화면이 뜨실 텐데요. 저는 이렇게 다양한 지금 슬라이드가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요 슬라이드만 지금 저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한쪽만 저장 이렇게 눌러주십니다. 그런 다음에요. 다시 e학습터 이 창으로 돌아온 다음에 썸네일에서 파일 업로드를 클릭해 주십니다. 그래서 방금 저장한 위치로 가신 다음에요. 여기 크크크크 있죠? 네, 방금 만들어 놓은 JPG 파일을 열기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등록을 누르시면 네, 이렇게 방금 EBS 그 강의를 가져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EBS 강의가 있는 목록이 뜨죠? 네, 근데 여기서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원했었던 2강 우리 고장의 모습으로 들어갈 수 있는 상태면 좋겠는데 이렇게 지금 화면이 뜨는 것은 제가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일반 학생들이 만약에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로그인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 방금 강의 자체로 가지를 못합니다. 이 수강 목록이 있는 사이트로밖에 이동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방금 썸네일에다가 이렇게 써준 거예요. 2강 우리 고장의 모습을 봐라 이렇게요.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미리 가정통신문이나 소통방 등을 활용해 가지고 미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BS는 이렇지만요. 유튜브는 자기가 원하는 그 자체의 사이트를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검색으로 요 동영상을 학생들이 봤으면 좋겠다 하면 요 동영상을 클릭하신 다음에요. 여기 사이트를 복사를 합니다. 오른쪽 눌러서 복사. 그 다음에 아까 EBS URL을 입력한 것처럼 유튜브 방금 복사한 것을 그 URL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하면 유튜브 같은 경우는 클릭했을 때 바로 선생님들께서 원하셨던 그 화면으로 학생들이 넘어가게 됩니다. 네, 그리고 EBS를 그 동영상 파일 자체를 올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EBS에서 이렇게 들어가셔서 선생님께서 로그인을 일단 해주세요. 네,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여기 보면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강의를 클릭하시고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운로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경로 설정하시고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는 미리 다운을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다운로드를 미리 받아놨습니다. 그럼 얘를 한번 e학습터에다 등록을 한번 해볼게요. e학습터로 돌아오셔서요. 컨텐츠 등록을 클릭하고요. 제목을 또 써줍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URL이 아닌 파일 업로드를 클릭합니다. 다음에 파일명은 동영상으로 해주시고요. 파일 업로드 클릭하셔서 방금 저장하셨던 그 위치로 갑니다. 그래서 그 위치에서 선생님들께서 원하셨던 강의를 클릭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문제점이 뭐냐면 이렇게 300메가가 넘는 동영상을 올리려면 초과하기 때문에 안 된다고 나와요. 그래서 300메가보다 더 작은 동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그래서 만약에 이 EBS 강의를 굳이 올리고 싶으시다면 얘를 자르셔야 돼요. 그래서 잘라가지고 조금 더 용량 크기를 줄여서 올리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300메가보다 애초에 작은 파일 자체는 그냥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서 선택하시고 열기 누르시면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또 썸네일을 아까 PPT로 만든 것처럼 하나 만드신 다음에요. 등록을 클릭해 주십니다. 그러면 EBS 강의 자체가 e학습터에다 올라가기 때문에 학생들이 클릭하면 로그인 할 필요 없이 바로 e학습터 사이트 자체에서 그 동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문제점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저작권의 문제인데요. EBS에서 이 저작권을 허용을 해줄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봤는데 현재 지금 통화는 고객센터가 너무 사람들이 전화를 많이 하는지 전화가 안 되고 이메일을 보내놨거든요. 이메일 답장이 와가지고 허용을 해준다고 하시면은 제가 이 유튜브 영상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거기다가 동영상을 다운받으셔가지고 e학습터에 올리셔도 저작권에 문제가 없다는 것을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까지는 동영상을 함부로 업로드하면 저작권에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습지 올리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이런 화면이 뜨면 또 제목을 써주세요. 그 다음에 이번에도 파일 업로드를 클릭하시고요. 파일명에서 문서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미리 만들어 놓은 학습지를 파일 업로드에서 그 저장되어 있는 곳으로 그 학습지가 저장되어 있는 곳으로 가가지고요. 그 학습지를 클릭하시고 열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 학습지가 올라가고 등록을 누르시면 이렇게 학습지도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걸 클릭하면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e학습터를 활용한 강좌 등록 개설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